어디 가시는 길이세요?
나무 심, 나무 승부로요. 나무도, 나무도 생명이니까. 잠시만 인터뷰 좀. 도저히 빨라서 잡을 수가 없는 자연인의 속도. 선생님, 선생님, 아, 역시 해병대는 다르시네요. 어디 가시는 거죠?
찍지 마세요.
아, 왜요?
여기서 인터뷰 안 합니다.
성, 송인석 씨는 그저 산을 오를 뿐입니다.
거의 다 왔다.
아, 무게가 한 이십 킬로그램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세 번째 교대에서 가고 있습니다. 아씨, 어디를 파?
파라 파. 땅을 파야지 이제 심지.
호미를 저 아저씨가 들고 있는데.
실린 호미.
뭘 칠린 호미야. <laughs>
이거 우리 벌금 무는 거 아이가?
벌금 산에 나무를 캐라면 벌금 무지. 나무를 심어주는데 뭐 착한 일하는데.
안다. 얼마나 파야 돼?
그렇게 해서 저기 완전히 파묻힐 정도.
아, 저 콩닥콩닥 좀 해라. 왜 안 맞냐?
저 삽을 들고 와야 되는데.
아니다.
사번 너 무거워서 못 들고 와.
삽은 안 된다. 그 삽 니가 들고 올래?
응.
<laughs>
요거 하면 돼.
야삽, 야삽, 야삽 꺼내라, 인석아.
응. 해병대는 삽 들고 가지.
야사.
야삽, 야삽 꺼내라, 야삽.
내 유튜브 안 올 거지 이거?
올려야 되겠다. 세로로 해가지고. 지금 찍고 있는 거 봐.
음, 새로 올리고 찍고 올려야겠다고?
어, 지렁이다.
지렁이 있으면 좋다, 이거.
저건 뭐야? 뭐 뿌리야.
뿌리, 뿌리.
어, 삼촌이 더 파.
인생이 파야지. 해병대 삽질 보여주라.
니 삽질 해봤나?
카메라 찍고 있다.
니 뭐 땅 찍고 있노, 씨.
천천히지 하수구. 아니 이렇게 같이 나온다 앉으면.
지금 내가 안 앉아있잖아. 팍 그냥, 씨. 비닐로는.
더 파야 돼. 어, 대본다, 이거.
원래 이렇게 위쪽으로 이렇게 해서 흙 쌓는다, 이가.
그 잡아라, 이 잡아라, 잡아라. 깔아앉잖아, 비 오면.
아야, 아야, 씨.
너 잡아라, 나무.
아, 각도가 안 나온다, 이거는, 아빠. 호미가.
아, 네가 할 줄 몰라서.
이거, 이거 아빠가 이거.
<laughs>
자, 바꾸자.
응. 요, 요, 요라는 거다, 여기, 옆으로. 이, 옆으로. 이게 아니고, 옆으로.
오케이, 그럼.
이라는 거다, 보면. 이리, 이리 파가 긁어낼 때는 옆으로.
응. 근데 이거 팠는데 사람 나오면 어떡해?
사람 놈 신고하면 되지.
<laughs>
그, 걱정 있노.
혹시
오, 봐봐, 이거 폴로가 여기서 나오는데?
응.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진짜 사람 나온 거야, 이거.
응. 내가 한번 해보자. 이때나 머리, 요, 새끼.
그걸 들어야 돼.
내가 어떻게.
근데 누가 이렇게 야무지게 만들었어?
야무지게 만든 게 아니고 화분 깨진 걸 그대로 들고 온 거야, 얘가.
응. 보시.
어, 근데 이건 뭔가 좀 의미가 없대, 있다. 이건 막, 어, 진짜 우리, <laughs> 이거, 이제 여기 올 때마다 이거 볼 거 아니가.
우리 나무네, 우리 나무. 아, 아, 아.
어.
우리가 심었다면서.
근데 흙이 다른데?
됐어, 됐어. 상관없어.
조금 깨야 된다. 맞지?
아니, 그, 아, 깨지 마, 깨지 마. 그대로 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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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그대로.
말 존나 안 듣네. 하지 말한다, 이가. <laughs>
빨리 덮어라, 덮어라.
덮어, 덮어.
아니, 흙을 덮으라니까. 흙을 덮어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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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흙을 덮으라고, 빨리.
진한 해 좀 덮어라. 요, 비닐로. 비닐 덮어 시작해갖고 손으로 팍팍 줘봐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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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로. 이, 야, 이, 머리를 써라.
그걸로 손을, <laughs>
머리는 장식품이 아니다. 마.
와, 와, 역시 머리 좋은 사람 다르다.
인간 굴삭기 답네.
그걸 옆에서 가만 앉아서 구경하는 거하고, 네가 사장님이라 치봐라. 누구를 더 사, 사용하겠노?
난 저 사람.
미필이라서 그렇다, 미필이라서. <laughs>
<laughs>
누가 미필인데?
삼촌.
음, 음, 현역 아니야.
김삼촌 왜 미필이야?
아니, 똑바로 찍으라고, 씨.
아니, 이게 근데 보면, 나왔다.
내 나오나?
이제는, 누구, 아, 막내가 그거 있네.
아. 아니, 이거를 싸라. 비닐봉지에 이제.
어, 요 안에, 요, 요 안에, 지나가라.
싸서 넣어라.
등산하시는 분이.
뭐야?
자,
밟아야지.
밟아.
잡고, 나무를 딱 잡고, 세게 꼭꼭 밟아야 된다.
좀 평탄하게 해야 되네, 평탄하게.
어, 삼촌 해라. 니가 밟아, 완서가.
또 많이 해봤지, 군대에서.
군대에서 이거 왜 안 돼?
다, 안 하는 거 없다, 군대에서.
지랄하네, 씨. 아, 레이더만 본기.
야, 이네가, 인수가.
예?
너가 어른 데가 다른 데 살더라도, 아빠 죽고 난 뒤에 너가 아빠 나이 내가 요 온네.
어, 아빠 죽어?
야, 요 나무, 어, 이, 이거보다 더 크실 기다.
어디?
요 소나무보다.
여기 소나무?
어. 여기 있지?
사,
뒤에 편백나무 있지?
야, 죽으면 어떡해?
안 죽는다. 편백나무 있지?
사, 사진 찍어놔야겠다.
예.
여기 바다 가족 바로 앞에, 우리 또 가족 이렇게 앞에.
요, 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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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 좀 올려. 안 그러면 사람들이 빼갈 수 있어.
저걸 누가 빼가노?
빼가서 뭐, 누구가. 그래도,
지금 빼가면서 미친놈이지.
심어놓은 거 타면 내고. 아빠 이게 삼만 원 주고 산게 돈을 갖다.
아, 나무를?
응.
아, 산 거라고?
그럼, 돈 주고 샀지.
근데 왜 가져왔어?
아, 이거 화분 이제 커지니까 화분이 깨져서.
화분이 깨지.
요거랑 같이 찍어야지 위치가 나오지, 인서가.
어, 잘 자라라 해라.
이렇게. 하나, 어, 어, 어. 하나, 둘, 셋.
됐다.
어, 지금 하나도 안 맞노?
어? 다시.
응, 끝.
잘 자라. 안녕. 다음에 또 찾아올게요.
야, 지나가 들고 다녀야 된다.
<laughs> 아, 정신 똑바로 안 차리네.
아, 목이 물려.
여기 아빠 지금 다양하다. 여기는 공익, 여기는 해병대, 공군, <laughs> 의경.
근데 확실하게, 어, 이게 편백나무가, 어?
<laughs> 뭐
색깔이 나무에 심, 산에 있는 게 좋긴 좋다, 표정이, 그죠? 우리는 좀, 우리는 우리끼리 하고, 어, 어, 그렇네.
우리랑 색깔이 다른데. 어. 빛을 덜 받아서 그런. 아니, 그 친구들이 있고 없고 차이지. 그러면 친구들 옆에 있네. 쟤네들은 친, 이것도 신군가, 순군가 이거?
아, 숨, 쉬, 심었다. 수영 구층에서.
자, 이제 물 들어갑니다. 자, 약수터 도착. 어제 비가 많이 와가지고 물이 콸콸 나옵니다. 일단 물 한 방울 좀 마시자. 아, 목마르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먹자, 물, 먹자, 물, 먹자, 물.
응. 씻어야 된다. 응.
와. 먹어도 되는 거야?
아, 먹으면 안 된다. 죽는다.
죽어야겠다.
자,
근데 이걸로 먹을게.
물맛이 어떠냐?
와, 진짜 마- 너무 맛있다.
이게 비 와가지고 물이 깨끗하게지 않겠나? 들어가야 되겠다.
이거 어땠노?
자, 자, 자. 자, 여기 두고. 물맛이 어때?
그렇지, 뭐.
<laughs> 이제 일 리터 이제 두 병씩 나눠서 들고 가야지.
있어요. 한번 해보세요. 근데 운동은 운동은 이렇게 계속 자기가 하셔야 돼요.
할 수 있을까? <clears throat> 아빠 또 그 부사져가지고 또 입원할라.
아니 이게 그냥 그렇게 하면 다 안 될 건데.
아니, 너무 낮다.
아니지, 그렇게 하는 게, 그렇게 하는 게 아니지.
이렇게 딱 잡아야 돼요.
아, 영 감각이 없으시네.
아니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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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돼요.
아니, 일단 이렇게 매달려야지. 다리를 빼면 안 되지.
이렇게 하면 안- 그렇게 하면 안 돼요. 이렇게 이렇게 걸어갖고 예.
낮은 게 문제가 아니고 아빠가 잘못 잡았다니까.
쭉쭉쭉 예, 쭉 예.
충분히 높지, 저게.
그래고 그래.
그걸 해봐봐. 아니, 그게 반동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니까. 어, 어, 왜 저래, 왜 저래. <laughs>
발을 발을
어, 어.
발을 이렇게 걸이 펴셔야 돼요.
네, 해볼게.
해라, 해라, 해라.
아이씨, 졸라 답답하네. 딱 보면, 딱 하면 이거 쉬운 거지.
정사람들 잘하지. <laughs>
아, 이런 건 쉽다.
예.
어, 그냥 이렇게 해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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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어, 그렇지, 그렇지.
뭐 다 떨어지는데?
힘 다 빠진다. 그래가지고 이게 다리 자세를 그냥 쭉 뛰면서 몸을 쫙 펴야 일자가 돼야 되는 거야. 일자.
포기, 포기.
이거 한번 해봐라. 일자가.
다른 걸
아, 턱걸이, 턱걸이
이거 주변 열어.
하기로 했다. <laughs>
일자가 돼야 되는 거야. 이거 풀업이라고 하거든요.
해병, 해병, 해병,
어, 풀업. 풀업이라고 하거든, 이게.
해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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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병.
이게.
오케이.
자, 내 차례.
오케이. 아, 전완근 조졌다.
내가 존나 잘하지. 턱걸이는 속력, 씨.
아, 겨털 개더럽다.
풀업이 풀업이라고, 풀업.
운동을 매일 하시라니까 잘하시네요.
풀업은
그래요?
예.
무반동.
자주.
요 젊은 사람들이 자기에게 이게 상체 하려고 이거 많이 해요. 이게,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거. 이게.
이거 아빠 이래 하면 안 돼. 막. 뭐 이래 하면 안 돼.
아빠 어째 그러네.
<laughs> 파닥파닥.
아빠 한번 해봐라.
체조 하거든요, 세 시에.
앞에서, 앞에서.
음.
오케이.
체조 따라서 하시라면 하시고, 그래. 자, 그래.
응.
아, 이.
체조.
아, 이거 뭐 클래스가 있었네.
<laughs> 그게 있구나.
<laughs> 하나, 오, 좋아. 아유, 좋아. 두 개, 세 개.
팔에 힘이 너무 많이 들어간다, 전완근. 전완근에 팔이 너무 많이, 힘이 너무.
<laughs> 어, 다섯 개. 뭐야, 뭐야.
이거 어떻게 해?
아빠 나이에 많이 하는 거지.
인정, 인정.
하나도, 하나도 못하는 사람이 있는데.
육십한 세.
이렇게 하면 돼? 이렇게 자꾸 하면 되나?
어, 어.
그래, 해봐라, 그래.
뒤로 하면 되나?
그래.
체조 숨쉬기부터 시작.
응. 되네.
하나, 둘,
이렇게
갑자기 여기 체조 클래스가 열렸네.
요걸 딱 해라.
<laughs>
일곱, 여덟,
갑자기 체조 클래스. <laughs>
일곱, 여덟, 하나.
가쁜 체조. 가쁜 국민 체조.
저, 저, 장판 좀 가봐라, 장판.
빨리 해라, 삼촌 너.
한 장 보여줘.
삼촌 철, 철봉 하나만 해봐라, 하나만. 하나만 해봐라, 하나만. 에, 야.
관심을 주지 않는 고양이.
안 주네. 야.
오. 보자. 어. <laughs> 신고 왔습니다, 할머니의 바람대로.
잘 심어놨네. 어, 잘 살아하지.
네, 잘 살아 했어요.
응.
아, 힘들다.
우리 아빠 이제 매일 가면 이제 보겠지 뭐. 어, 그것도 사진 찍고.
보자. 아, 그 사진 보내도?
응.
됐어, 됐어. 됐어, 보지.
<laughs>